저번에 제가 영상 올린 게 있거든요. 사람의 심리에 대해서 영상 올린 게 있는데 그거에 이어서 갑자기 생각나는 게 있어가지고 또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돈 빌려달라고 하거나 뭐 이렇게 투자해달라고 하거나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의 심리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왜 어떻게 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됐냐면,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아무리 힘들어도 남한테 손 벌리는 게 정말 어렵거든요. 가족들 제외. <laughs> 네, 가족들에게는 그래도 돈을 빌릴 수 있죠. 제가 어떻게든 갚으니까 가족들은. 제가 도망갈 것도 아니고. 그런데 가족들한테 빌리는 것도 별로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어쨌든 그걸 떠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차라리 가족한테 빌리는 게 낫지. 남한테 뭐 큰 돈을 빌리려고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아니면 큰 돈을 투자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 제가 볼 때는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걸 잘 못해요. 손을 잘 못 벌려요. 내가 무슨 사업을 하는데 돈을 좀 빌려달라, 이렇게 잘 못한다는 거죠, 보통의 사람은. 왜냐면 알거든요. 이게 민폐라는 것도 알고, 그리고 내 스스로가 그 돈을 빌리려고 이렇게 말을 꺼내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특히 마음에 좀 양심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은 남한테 뭐 신세를 지기 싫어하는 사람, 이런 성향, 이런 사람들이 저는 성품이 좀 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남한테 함부로 손을 내미는 사람보다. 왜냐면 스스로 뭔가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가짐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이제 쉽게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 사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 돈을 빌렸어요. 제대로 갚는 사람 진짜 극소수예요. 진짜 극소수. 아니면은 투자를 받았어요. 그거에 대해서 잘못됐을 때 그 돈을 조금이라도 변제해 주는 사람 거의 없어요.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손에 꼽을 정도라는 거죠, 세상 살면서. 어떤 연예인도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돈을 여러 명한테 빌려줘 봤는데 그 동료 연예인이 있었거든요. 그 연예인은 다 갚았대요. 그래서 그 연예인한테 너 빼고 아무도 갚은 적이 없다 라고 얘기를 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물론 일단 첫 번째로는 자기가 힘들어서 못 갚는 것도 있겠죠. 두 번째로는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1원도 안 갚아요. 예를 들어서 1억을 빌렸어요. 100만 원도 안 갚아요. 대부분 그래요. 그게 신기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내린 결론은 뭐냐, 어느 순간 이게 딱 뇌리에 꽂히더라고요. 돈 빌려달라고 하는 사람들 자체가 뻔뻔한 사람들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남들 같지 않은 거죠. 물론 다 100%는 아니겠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돈 갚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거의 못 갚잖아요. 아니면 안 갚거나. 지인들한테 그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진짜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많은 얘기를 들어봤는데 제 주변에 좀 돈이 좀 있었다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 좀 잘 나가서 막 몇십억씩 있을 때, 뭐 100억 넘게 있을 때 자기한테 돈 빌린 사람들 몇 억씩 뭐 투자해달라 뭐 해달라 한 사람들 돈 하나도 안 갚았다고 합니다. 100만 원도 안 갚았대요. 심지어 이렇게 돈 빌려줬잖아요. 그런데 이제 돈 빌려준 사람이 힘들어졌어. 그 당시엔 잘 나갔지만. 그래서 힘들어서 연락해서 사정을 얘기하면 돈을 다시 갚으라고 얘기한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몇 억씩 빌려줬던 사람이니까 내가 요새 좀 힘든데 100만 원이든 얼마라도 좀 빌려달라, 빌려달라고 얘기해도 안 빌려준대요. 근데 보통은 이제 전화를 피하거나 아니면 인연이 끊기는 경우가 많긴 한데, 그래도 이제 연락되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연락하면 꼭 그런 반응이라고 하더라고요. 힘들고 막 이래도 돈 빌려달라는 소리 못하는 사람이 더 많거든요. 근데 이제 걔 중에 <laughs> 돈 빌려달라는 것을 이제 뻔뻔하게 요구하는 사람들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면 그렇게 요구한 사람은 뻔뻔하니까 그렇게 요구를 한 거거든요. 뻔뻔하니까 내 돈을 갚지도 않습니다.
진짜 잘 됐으면 모를까. 돈 빌려달라고 한 사람 치고 진짜 잘 되는 사람 별로 없거든요. 제가 내린 결론은, 돈 빌려달라고 좀 쉽게 얘기하는 사람, 투자해달라고 쉽게 얘기하는 사람, 일단 조심해야 돼요. 주변에 친구나 누구가 힘들 때 어떻게 우연히 알게 됐어요. 그러면 그냥 내가 자진해서 도와주는 게 훨씬 좋죠. 뻔뻔한 사람들의 특징이 자기가 노력을 해야 되는데 남한테 쉽게 도와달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요. 그런 사람들이 타인의 노력을 인정해주지 않고 그냥 쉽게 이것저것 뭐 해달라, 뭐 같이 하자 해놓고 시간만 날리게 하거나 돈만 날리게 하는 사람이 있고요. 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쉽게 돈을 빌려달라고 하거나 쉽게 투자를 해달라고 하거나 하는 사람들이죠. 물론 이제 심사숙고 끝에 어렵게 돈 빌려달라고 하고 뭐 투자를 해달라고 하고 뭐 그거에 대한 정확한 계획, 그리고 뭔가 잘못됐을 때 연락이 끊기지 않고 어떻게라든 조금이라도 갚아 나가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다는 거죠. 물론 모든 것을 흑백 논리로 해가지고 이렇고 저렇다 라고 할 수는 없겠죠. 무조건 돈 빌리려고 한다고 해서 이 사람 뻔뻔한 사람이라고 정의를 할 수는 없겠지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확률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이 세상 모든 건 확률이죠. 절대적인 건 없잖아요. 여기 풀밭도 제가 여기 산책하면서 찍었던 건데 그때만 해도 풀 싹 베가지고 여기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기억하시는 분은 기억하실 텐데 이거 봐봐요. 벌써 그 사이에 풀 엄청 자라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네요. 맨발로 걸으면 좋다고 해서 한번 걸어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시멘트라서 좀 효과가 덜하긴 할 텐데 원래는 흙이나 이런 데 걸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완전 <laughs> 풀이 이렇게 자라가지고 저번에는 풀이 하나도 없더니 그러니까 며칠만 지나면 이렇게 된다니까요. 제가 여기 찍은 지 한 보름 됐나? 제가 맨발 이거 걷기 처음 해보는데 여기 조그마한 돌들이 있으니까 발바닥이 아프네요. 아우, 뭐 하나 밟았다. 처음에는 너무 오래 하지 말라 그러더라고. 한 10분만 해야지. 사람이 흙이잖아요. 구성 성분이 거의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에너지의 뭐 기운을 받는다 라고 하는 주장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최근에 또 이렇게 소문이 나고 하면서 도시에서도 저보다 잘 아실 수도 있는데 산책을 하면 맨발로 걷는 산책로를 만들어 놓는다든지 맨발로 걷는 사람들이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저는 그 얘기를 최근에 들어가지고 그나마 다행인 건 시멘트도 땅과 어느 정도 연결이 된다고 하니 아스팔트랑은 다르게 약간이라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여기가 청미천이거든요. 보면 여기가 율면, 율면 가는 길이고, 지금 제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 여기까지 온 거고 이렇게 걸어서 온 거죠. 그리고 여기 보면 이 길 따라서 쭉 가잖아요. 차 타고 이 길 따라서 쭉 가면 저 끝에 장호원이 나옵니다. 장호원에서 넘어오는 길이 있어요. 이 청미천을 따라서. 그 경치가 또 엄청 좋죠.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자전거라도 타고 여기서 이 청미천을 따라서 장호원까지 한번 가보는 것도 좋은 이벤트일 것 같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자전거 같은 거 타는 사람은 진짜 멀리 갔다 올 수 있죠. 물론 서울에 한강 같은 것도 엄청 좋지만 여긴 또 나름 아무도 없는 곳이니까 자신의 그 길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제가 자전거를 엄청 좋아한다면 엄청 타고 다닐 것 같은데 여기 자전거 타고 다니면 하루에 한 명 마주치려나? 그 정도로 이제 워낙 사람이 안 다니니까 자기의 길이죠 뭐. 자신만의 코스.